여기는 한국인의 인생 여행지로 꼽힌다는 포르투갈의 포르투. 그런데 저희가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어요. 지금 포르투갈이 우기라는 것. 매일매일 이렇게 비바람이 불더라고요. 과연 저희의 포르투 여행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포르투 왔어요. 야, 우박이야, 우박. <laughs> 와.
아야!
여러분, 이거 우박이에요. 비가 아니고. 어! 와, 아프다. <laughs> 와. 이게 말이 돼, 이게, 이게? 아!
내 낭만 어디 갔어? 나 오늘 원피스 입었는데.
아니, 안 추운 곳 가고 싶다고 해서 남미 떠나가지고 유럽 왔는데 왜 이러는 거야?
여러분, 안녕하세요. 무챠초스예요. 지금 저희가 포르투갈 포르투 여행 중인데 오 일 만에 해가 진짜 떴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너무 좋아요. 그리고 저희가 진짜 먹고 싶었던 식당으로 예약해가지고 지금 왔거든요. 메뉴판을 정독하고 있습니다.
맑은 하늘 진짜 얼마만이야?
너무 좋아.
어, 저기 해 보인다. 여러분, 진짜 해가 얼마나 귀한지 몰라요, 여기서. 그래서 저희 포르투 온 지 오 일 만에 외출도 하고 외식하러 나왔습니다.
진짜 많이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해가 떴으니까.
여기 포르투가 그렇게 예쁘다고 소문이 자자한데 이제 해가 떴어요. 해가 안 뜨니까 되게 우중충하고 우울하더라고요. 해가 뜨니까 다 이뻐 보이네. 벌 불렀어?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언니가 불렀다고 혜린이라고.
여기가 포르투에서 진짜 유명한 식당이래요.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준비됐어요?
네. 여기가 브라샤웅이라는 식당입니다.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는데 되게 유명한가 봐요. 사람 꽉 찼어. 저 신중한 눈빛.
포르투 온 지 오 일째 만에 드디어 해가 떴고 쭉 쨍쨍할 예정입니다. 날씨가 좋으니까 그냥 쭉 가겠지. 세상에나 언니.
와, 이렇게. 오.
Wine? See? Okay. So, who's trying the wine? 약간 사과 주스인데 달지 않은? 쌀.
Obrigado.
음.
맛있지? 역시 술은 기분 좋은 날 마셔야 돼.
날씨가 진짜 중요해.
아, 향 진짜 좋아. 여러분 그거 아세요? 포르투갈이 이 코르크 생산 전 세계 일 위래요. 이거 일 등 먹었대요. 저희도 여기 와서 알았어요. 유일한 지식 자랑하고 싶었습니다.
첫 메뉴가 나왔습니다.
이게 그거 전통 소세지 요리. 계란 노른자 올라가 있는. 포르투갈은 계란의 나라야. 역시. 역시 에그의 민족. 야, 씨. 야.
와. 아니, 어떻게 저렇게,
이야.
저렇게 계란을 어떻게 익혀?
너무 맛있겠어.
우리 채널 영상에서 되게 보기 귀한 모습이다.
여러분 이거 귀한 영상이에요. 귀한 영상. 고생하지 않고 맛집 오는 거 귀한 영상이에요.
<laughs>
나 먹어? 맨날 내가 먼저 먹는 것 같아가지고. 아, 향이 돌았네. 아, 진짜 맛있다. 소세지 그렇게. 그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이렇게 해가지고 계란 위에 톡 찍어 먹는 거. 여름에 이거 되게 많이 먹는데 포르투갈 여름에 이거 비노 베르데 시원하게 해가지고. 여러분 이게 뭐냐면은 비노 베르데라고 초록 와인이거든요. 이게 저희도 찾아보니까 화이트 와인의 일종인데 어린 포도로 만든 술이래요. 그래가지고 약간의 탄산감도 있고 좀 더 청량하고 깔끔한 그런 화이트 와인이라고 합니다. 진짜 한 병 뚝딱이에요. 요거를 다 먹어보겠습니다.
해가 떴으면 저 밖에 풍경을 보여줘야 되는데 먹는 것만 나오겠는데 오늘.
해가 떴으면 행복하니까 많이 먹어야지. 내 꿈이 뭔지 알아? 세상에 내가 모르는 맛이 없었으면 좋겠어. 세상 모든 음식을 다 먹어보고 가는 거야. 그전에는 못 가.
<laughs>
<laughs> 여보를 만나고 내 세상이 한 발짝 넓어졌다면 오늘 이 식당을 만나고 나의 미식의 세계가 한 발짝 넓어졌다. 나 시인인 줄.
음식 앞에서 말 참 잘해. 요겁니다, 요거.
우와!
요게 포르투 전통 음식? 프란세지냐?
우와! 프랑스의 크로크무슈를 포르투갈 버전으로 바꾼 거래요. 근데 이게 진짜 완전 느끼하고 달콤하고 시큼하고 완전 맛있대요. 그리고 얘는 codfish. 얘가 딱 그 맛이래요. 느끼하고 달콤하고 기름지고 아무튼 와, 최고다. 딱 살찌는 음식인데? 음?
무슨 맛이야? 소스가 궁금하다.
아름다운 세상이야. 여보, 세상에 살아갈 이유가 너무 많아. 아니 이게 맛이 설명을 잘 못하겠네. 근데 엄청 달지는 않아. 달진 않고 약간 기름지고 느끼하고 고소하고 근데 거기에 단백질이 풍부한.
음! 아, 이런 맛이구나, 프랑스 쌀야가. 이거 봐, 이거 살 실한 거 봐. 그거 아세요, 여러분? 포르투갈이 한국만큼 생선을 되게 많이 먹네. Obrigada. 응?
맛있어?
음!
오버하는 거 아니야, 아비는?
진짜 맛있다. 이거 여보가 좋아하는 맛이야. 이거 일주일 연속으로 먹잖아요? 그러면은 한 삼 킬로그램는 찔 것 같아. 하지만 놓칠 수 없죠.
취했어?
행복해. 새로운 걸 먹으면 뭔가 새로운 세상이 열리는 것 같아. 나는 먹는 게 진짜 너무 좋아. 많이 먹어도 살이 안 쪘으면 좋겠어. 내 위가 여보 장으로 연결됐어. <laughs> 먹는 건 내가 먹을게. 찌는 건 여보가 쪄. 나도 먹방하고 싶다. 합법적으로 먹고 싶다.
아이고, 그래도 맑네. 구름 안 꼈지?
아무.
아, 날씨가 맑으니까 너무 좋다. 진짜. 이 파란 하늘.
아, 건물 너무 예쁜 거 봐.
아, 예쁘다. 확실히 해 뜨니까 예쁘다.
왜 모든 여행 유튜버들이 포르투는 포르투다라고 하는지 알 것 같아. 왜 그렇게 극찬했는지 이제서야 알 것 같아. <laughs>
아직 예쁜데 안 갔는데.
그래도 이제서야 나는 알았다.
시청인데 왜 이렇게 예뻐? 아, 이거 봐. 바닥도 예쁘고요. 천장도 예뻐요.
사람들 웃는 거 봐. 사람들이 다 웃고 있잖아.
날씨가 정말 소중하다.
아, 햇빛 짱 소중해.
마트에 들렸습니다.
유럽 여행에 마트 빠지면 안 돼요, 여러분. 유럽에서 랜드마크는 마트예요.
이 하리보 이거 다 먹어요?
네.
이 큰 거를?
네. 찍어, 빨리.
<laughs> 밥 먹자마자 나와서 지금.
아니, 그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게 있는데 유럽 여행의 최고 랜드마크는 마트예요.
<laughs>
대형 마트. 보이면 꼭 가야 돼요. 진짜로 가격도 싸고 맛도 맛있고 그래가지고 빵도 두 개.
근데 우리 에그타르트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
가는 길에, 가는 길에, 가는 길에 잠깐 쉬어가는 그런 시간이죠. 생각보다 마트 물가가 저렴해가지고 되게 행복해요. 근데 지금 환율은 약간 미쳐가지고 일 유로 하면 천육백 원 하는데 자꾸 일 유로 그냥 천 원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 싸다 하고 막 담잖아요. 나중에 카드 명세서 날라오는 거 보면은 내가 언제 돈을 이렇게 많이 썼지? 라고 약간 자괴감이 들지만 어쨌든 마트는 너무 좋아요. 유럽에서 최고 랜드마크는 마트다. 여러분 아셨죠? 마트를 보일 때마다 가셔야 돼요. 매일 가도 매일 새로워.
여기에 Fábrica de Nata가 있어. Fábrica de Nata.
뜻을 말해줘야지.
이게 그 에그타르트 공장이라는 뜻인데 엄청 맛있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에그타르트를 후식으로 한번 때려보려고요. 저희가 리스본 여행하면서 그 벨름 에그타르트도 먹어봤거든요. 거기도 진짜 진짜 맛있었는데 한번 비교해보겠습니다.
여보 그때 열 개 먹었잖아.
여덟 개 반.
<laughs> 여기입니다.
<laughs>
파브리카 지 나타.
이거 몇 개 먹을 건데?
하나.
하나? 왜 그러냐 사람이? 정 없다. 세 개 시킬까 그러면은?
그래.
저거는 뭐야? 아이스크림인가?
어.
어머나. 저기 에그타르트 위에 아이스크림 올려 먹는 거예요?
아.
역시 똑똑한데? 세상에 배운 사람이 진짜 많아. 어, 이게 느껴져? 약간 그 바삭바삭한 게 느껴져? 음! 맛있다! 진짜 근데 집집마다 맛이 다르네?
리스본이랑 달라?
음!
그거 시작됐다. 이제 시작됐어.
음! 와, 근데 이 피가 진짜 맛있다.
그리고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왜 이렇게 빨리 먹어?
응? 누가 뺏어먹을까 봐. 옆집 가서 두 개만 더 먹으면 돼. 그러면은 나는 오늘 참 행복할 것 같아.
이번에는 두 번째 집입니다. 저 세 개 시켰습니다. 여기 앉아서 먹자. 햇빛 쬐면서.
아, 나 햇빛 너무 좋아. 여기는 와, 여기도 그 잡는 느낌이 좀 달라.
어.
집집마다 그립감이 달라. 여기는 와, 이거 버터 봐, 밑에. 여기 버터 묻은 거 보여?
어. 먹어봐.
여기는 만테이가리아.
그게 버터집이라는 뜻 아니야. 어.
아,
버터를 얼마나 쓰는 거야. 버터집이라는 이름을 붙일 만큼.
이거 잠깐 올려놨는데 여기 기름이 이거 키토 키토.
<laughs> 뭘 키토야. <laughs> 설탕이 얼마나 들어가는데.
음, 진짜 맛이 다 달라. 얘는 시나몬 맛이 엄청 강해.
어, 약간 여기는 한약 맛이 나는데? <laughs>
<laughs> 계피 맛 때문에 그래. 근데 햇빛 쬐면서 먹으니까 여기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아, 햇빛이 너무 좋다.
이게 맛도 맛인데 이 햇빛 따뜻한 거 딱 쬐면서 먹으니까 너무 좋아. 너무 맛있어.
근데 이제 좀 느끼하지 않아? <laughs> 느끼하다고요.
부정 타니까 조용하게 돼요.
맛은 있다. 이 집도 맛있네.
음. 음. 저희가 남미를 여행하다가 지금 유럽으로 넘어왔잖아요. 제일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남미는 겨울이 되거든요. 너무 추워져가지고 따뜻한 데를 찾아왔단 말이죠.
저희가 지금 사월에 포르투갈을 여행하고 있는데 사월이면은 저는 당연하게 봄이고 꽃이 만개하고 완전 따뜻하고 진짜 여행하기 딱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유럽에 도착을 했는데 비만 오고 우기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맨날 구름 끼고 비 오고 너무 춥고 거기다가 지금 유럽 최대 명절 중에 하나인 부활절이 끼어 있어가지고 사람도 너무 많고
우리는 사월이 우기라는 걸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잖아.
그냥 당연히 봄일 거라고 가장 여행하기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혹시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포르투갈이나 스페인 이쪽 이베리아 반도로 여행 계획하신다면은 사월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당연히 봄일 거라 생각하고. 어.
어, 나는 우리나라 생각했어. 막 벚꽃놀이 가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그럴 줄 알았는데 비가 너무 많이 오고 아직 너무 추워요.
여보, 근데 지금 이빨에 <laughs>
오늘은 <laughs> 아무튼 여러분 혹시 유럽 계획하신다면 저희처럼 이렇게 무작정 오시지 마시고 한번 찾아보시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사월은 무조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 날씨도 그렇고 부활절 시즌 때문에 관광객도 엄청 많고.
제대로 된 그 유럽 바이브를 느끼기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벌써 여섯 시가 돼가는데요?
음!
포르투 관광 언제?
내가 하고 싶은 건 다 했어. 여보 하고 싶은 거 해, 이제. 나 가보고 싶은데 한 곳 있어.
어디?
상벤투역? 기차역 가보고 싶어. 거기가 뭐 세계에서 제일 예쁜 기차역으로 뽑혔대. 근데 내 기준 제일 예쁜 기차역은 뉴욕에 있었거든요.
<laughs>
<laughs> 그래가지고 한번 비교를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이거 보이시죠? 나뭇가지 양상한 거. 이게 아마 영상은 오월쯤에 올라갈 것 같긴 한데 지금 사월이잖아?
어, 이제 조금 꽃이 필랑말랑 하는 것 같아요.
응, 날씨가. 그러니까 우리가 착각을 좀 많이 한 것 같아.
이제 봄이네, 이제 봄이야.
이제 봄이 오고 있어.
그니까.
진짜 너무 안 알아봤다 우리는. 여기가 기차역인가? 어, 사람 많다.
와, 예쁘다.
어. <laughs>
여기가 원래 수녀원이었대. 근데 그거를 개조해가지고 기차역으로 만든 거래. 아, 예쁘다. 이게 그것인가? 아줄레주? 저게 그것이란다. 아줄레주. 맞나?
이게 뭔데요?
그 작고 반짝이는 돌이라는 뜻으로서 포르투갈을 대표하는 거죠. 저런 형식의 타일인가요? <laughs> 나는 엄청 클 줄 알았거든? 근데 생각보다 규모는 좀 작은데 이렇게 하나하나 장식한 게 너무 예뻐. 디테일이 살아있어.
그려서 아예 구운 거구나. 타일 위에 그린 게 아니라.
아, 이거를 그러면은 큰 그림을 생각한 다음에 하나하나 조각 내가지고 그거를 그려서 다시 붙인 거잖아.
해 지기 전에 저기 강변으로 나가자.
여기 나는 기차역도 예쁘긴 한데 포르투는 그냥 이 도시 자체가 너무 예쁘니까
근데 제대로 본 적 없잖아, 우리.
그냥 예쁘던데요? 흐린 날 봐도 예쁘던데요?
강변으로 나가자.
When you saw my husband. 예뻐요.
이게 바로 유럽 감성.
여보, 나도 유럽 감성 챙겨왔다고. 이게 바로 유럽 감성. <laughs> 오, 진짜 좋다.
잔디 느낌 되게 좋지. 응.
여기 잔디 막 들어와도 되는 거 너무 좋아.
좀 내려가자.
응.
C'était le bon temps dans le Paris d'antan, on allait danser toute la soirée. La valse musette, des balades au canal en revenant du bal pour voir un godet dans un petit troquet ou bien une guinguette.
나 이렇게 예쁜지 몰랐어. 여기가 왜 혼자 와서 둘이 되는 도시라는지 알 것 같아.
진짜 예쁘긴 하다.
제 최고의 낭만은 캐나다의 퀘벡이었거든요. 오빠랑 연애할 때 갔던 곳이어가지고. 근데 여기 좀 위험하다. 퀘벡 지금 자리 좀 위험하다.
와, 저 다리에 트램 지나가는 거 봐.
노란색 봐.
와, 저것도 너무 낭만인데?
왜 모든 영상마다 사람들이 포르투 포르투 한지 좀 알 것 같아. 이거 봐. 우리 그림자도 예뻐.
여기 와서 에이 별로다, 뭐 시시하다 이럴 사람은 없는 것 같아.
아무도 진짜 한 명도 없을걸요?
날씨만 좋다면. <laughs> 근데 좀 사람이 많긴 한 것 같아.
<laughs>
관광객이 좀 많아. 도시는 작은데 사람이 좀 붐비는 느낌은 있다.
저분 너무 멋있다. 낭만 터진다.
<laughs>
저희 며칠 전에 한번 여기를 산책했거든요. 그날도 비가 오긴 했는데 계속 집에만 있기가 좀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를 똑같은 코스로다가 한번 걸었는데 그때랑 분위기가 너무 달라요. 그날은 거의 재난이었단 말이에요. <laughs> 비, 비도 오고 또 바람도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아, 빨리 빨리 다시 숙소로 돌아가야겠다 싶었는데 여기가 같은 장소라는 게 믿기지 않는다. 예.
나도 여기에 좀 어울리니, 오늘은?
음. 잘 어울려.
한 잔 마시면 진짜 맛있겠지?
저기 전망대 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 저기가 전망대잖아.
저기, 저기, 저기.
벌써 사람들이 다 앉아있네. 여러분, 저 다리가 에펠탑의 에펠 제자?
어.
제자 이름이 뭐야? <laughs> 근데 진짜 에펠탑 이렇게 눕혀놓은 것 같지 않아? 분위기 너무 좋다, 그치? <laughs> 아, 술은 가방에 안 넣어?
<laughs> 에, 오늘, 오늘은, 오늘.
그냥 계속 들고 다니는 거야? 어. 아, 너무 예쁘.
<laughs> 내가 아까부터 계속 참고 있었는데, 오늘 하루 종일 계속 울컥해.
어.
근데 갑자기 울면 너무 이상하잖아.
어. 어.
그래서 계속 참고 있어.
너무 좋다.
아휴, 예쁘다.
술 조심하세요, 이거.
아유, 제, 안 깨, 안 깨요.
깨면 안 됩니다.
이게 내 분신이에요.
큰일 난다.
이거 오늘 제 몸이에요. 팔, 팔 세 개예요, 오늘.
여보, 어디 뭐 술병으로 누구 치러 가? <laughs>
제 팔이라고. 오늘은 팔이 세 개니까 토달지 마세요.
아, 진짜 예쁘다.
트램, 트램. 어, 온다. 오.
바로 옆으로 지나가. 오. 와, 대박이다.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내가 오늘 생각했던 와인의 최적의 장소가 저기 저 언덕이거든?
어.
근데 벌써 사람이 되게 많네.
아, 자리 없어 보이는데?
<laughs> 오늘 노을 진짜 예쁘겠다.
그러니까. 근데 생각해보면 다리가 엄청 높은 거네.
음.
아, 이거, 이거, 어우, 씨.
그리고 여기는 다 뚫려 있어가지고 무서워.
어, 아, 진짜 무섭다.
조심해, 여보.
어.
떨어지면 큰일 나. 순식간에 재앙이 되는 거야. 아름다운 도시가.
아, 예쁘다. 바람도 시원하네. 다리 건너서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제 춥다. <laughs> 어.
금세 추워졌어. 이 옷 우리 남미에서 입고 나서 이제 안 입어야지 하면서
이제 절대 안 입어야지 했는데 맨날 입어.
다시 입는다. 여기가 모루정원이라는 곳인데 포르투에서 제일 유명한 전망대예요. 벌써 사람이 꽉 찼습니다.
잔디밭에 앉고 싶었는데 사람이 꽉 차가지고 저희는 여기 난간에 자리를 잡았어요.
위에 올라가 봤는데 예쁘긴 하더라, 위에가 더.
진짜?
어, 사람이 엄청 많긴 많아. 자리를 이미 딱 잡았는데?
난 지금 너무 행복해. 눈물이 날 것 같아. 오늘 하루 종일 참았단 말이야. 계속 울컥울컥 했어. 술 마시자. 여보, 오늘의 안주는 내 눈물이다.
여기 모든 사람이 다 손에 와인 한 병씩 들고 있어.
이거 입장료야, 입장료. <laughs> 여보, 이거 없었으면 오늘 여기 못 왔어. 잔도 가지고 왔다고요. 이렇게 달랑달랑. <laughs>
우리 캠핑컵.
응. 비록 와인잔은 아니지만 이렇게 들고 왔다고요.
술 까봐.
오늘의 이 차 와인은 이것도 비노 베르데인데 무랄라스 데 몬카오, 몬카오의 벽 와인입니다.
어우, 저기 뒤에 락밴드가 그냥 난리 났습니다.
해다. 짠!
좀 더 시원해야 될 것 같아. 식었어. 여기가 낭만적이고 풍경도 너무 예쁘고 다 좋은데 사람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저 뒤에 음악 소리도 그렇고 사람들 너무 많은 부비는 것도 그렇고 약간 그게 낭만을 조금 갉아먹는다. 여기 올 때는 이어폰을 가져와야 될 것 같아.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음악들 플레이리스트 딱 해와가지고 이어폰 딱 꽂고 noise canceling 딱 한 다음에 조용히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진짜 여기는 액자다, 액자. 그치? 다리 옆에 딱 있고 이렇게 하나가 그냥 그림이야. 어떻게 이렇게 만들어? 해가 딱 졌다, 그치?
예쁘다.
오늘은 노을 제대로 질 것 같다.
우리 포르투 첫날 왔을 때도 노을이 좀 예쁘게 질 것 같아가지고 여기 왔었잖아. 근데 나 그때 조금 막 엄청 행복하지는 않았어. 행복했는데 약간 멍 뚫린 느낌? 공허한 행복. <laughs> 근데 오늘은 완전히 행복해. 안 공허해.
왜 공허했어?
오늘? 오늘 좀 약간 내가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 이 유럽에 있는 내가, 내가 원하던 내가 아니었어. 이쁜 옷도 입고, 좋은 거 먹고, 어, 와인 투어도 가고, 그럴 거라고 나는 되게 당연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 유럽에 오면은 당연히 그렇게 할 거라고. 근데 현실에 나는, 그리고 그날 우리 차박 했었잖아. 옷도 되게 꾸깃꾸깃하고, 뭔가 냄새도 나는 것 같고, 다른 사람들이랑 너무 비교됐어. 그리고 여기 유럽은 한국 사람도 많으니까 뭔가 계속 비교됐어. 다들 예쁘잖아. 엄청 예쁘게 하고 막 다니는데 나는 안 그러니까. 남미에 있을 때는 몰랐거든? 그냥 다들 그러니까 다 트레킹하고 힘들고 약간 꾸질꾸질한 게 그 남미의 멋이고 맛이라고 생각하잖아. 나도 그렇게 생각했고. 근데 그대로 유럽으로 넘어오니까 조금 내가 여기에서 안 어울리는 느낌.
여보가 그렇게 생각할 줄 몰랐어.
왜?
그냥 장소가 남미에서 유럽으로 바뀐 것일 뿐이라고만 생각해. 거기에 맞게 우리가 어떤 옷차림이라든지 행동 어지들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은 못했어.
약간 클럽에 입회는 안 당했는데 어영부영 개구멍으로 들어갔는데 혼자 춤 못 추고 못 노는 느낌이었어. 근데 오늘은 정문으로 제대로 들어가가지고 신나게 흔들어 제끼고 지금 이제 아 좋다 딱 그 느낌.
근데 확실히 남미 vibe랑 여기 유럽 vibe는 다른 것 같아.
달라. 이 파타고니아가 여기서 빛나지 않아요. <laughs>
여기서는 이런, 이런 아웃도어 브랜드가 아니야.
여기서는 이런 거 말고 버버리라던가 프라다라던가 뭔지 알죠? 적어도 사라 정도 입어줘야 돼.
C'est Paris sans toi. Je prends mon mal en patience. Les jours passent sans toi. Je n'y peux rien, j'y pense. Et pourtant, pourtant.
확실히 예뻐.
이거 이거
어? 아, 여기 마카레나가 왜 나오냐고.
<laughs>
밑에서 또 이상한 음악 틀어놨어.
유럽 양반
<laughs>
노래 잘 못해.
노래도 잘 못하셔.
에이 마카레나 신난다. 에이 마카레나. 오늘 날씨가 좋아서 너무 다행이다. 다들 그래가지고 밖에 나왔나 봐. 우리 같은 마음으로. 아, 저희가 첫날에도 여기 포르투 전망대에 왔었다고 했잖아요. 오다가 카페를 잠깐 들렸거든요. 커피 한 잔 마시려고.
뭘 커피 한 잔 마시러 들어갑니까?
제가 화장실이, 제가 화장실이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화장실도 갈 겸 커피도 한 잔 마실 겸 겸사겸사
이유가, 이유가 다르잖아요. 급, 급 화장실.
어쨌든 그래서 저는 화장실을 갔고 오빠는 커피 한 잔을 시켰단 말이에요.
<laughs>
근데 알고 봤더니 거기가 현금밖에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현금 그때 진짜 하나도 없어가지고 어? 하고 막 당황해 하고 있었는데 아줌마가 웃으면서 아 다음에 갖고 오라고 하고 진짜 쿨하게 보내주셨단 말이에요. 진짜로 엄청 쿨하게 감사하게 다음에 갖고 와 이러면서.
감사하게. 어.
그래서 오늘 그 저의 생명의 은인에게 돈을 갚으러 가야 해요. <laughs> 나 근데 진짜 구세주인 줄. <laughs> 진짜 나 그날 감동받았어.
그 <laughs>
나도 저런 사람이 돼야지라고 생각했어.
진짜 진짜 감사한 분이야.
누가 문을 박차고 뛰어 들어오면 무조건 화장실로 안내할 거야. <laughs> 여기다.
저기거든요. 저기 불 들어온 카페. 여보, 그때처럼 뛰어가봐. 진짜 동네 사랑방이야, 그치? 여기입니다.
Olha ela filmar, é, é para televisão.
아, 아줌마 계셔?
어.
네. Hola. <laughs>
돈 드려.
Hola. Disculpe, disculpe. Porque le dije que volveríamos a venir mañana, pero ya pasó cuatro días.
Ah, nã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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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em, não tem nenhum problema.
Disculpe, disculpe.
Não tem nenhum problema.
Todos, todos.
Duas meias de leite, sim, senhor.
Muito obrigado, muito obrigado. 진짜 동네 카페다. 사람들이 다 여기 와 있나 봐, 밤에.
여기, 여기 좋다.
그때 여보 뛰어갔던 화장실.
<laughs>
<laughs> Muito obrigado.
Obrigada eu. Obrigada.
너무 좋아. 이게 일 유로예요, 일 유로.
동네가 더 싸.
손맛이 좋아요. 근데 여기가 진짜 동네 사랑방인가 봐. 아무도 주문을 안 하네요. 그냥 다들 얘기만 하고.
그냥 모여만. 밥을 먹진 않아. 그냥 모여서 얘기만 해. 엄청 시끄러워. 아, 진짜 감사하지. 그때 여기 아니었으면 여보 길거리에서 진짜 큰일 나, 큰일 날 뻔했다.
나 길거리에 나 앉았다, 진짜.
큰일 날 뻔.
나 진짜 상상도 하고.
내가 나중에 장사를 할 일은 없겠지만 한다면 이렇게 하고 싶어.
동네 사랑방?
돈은 못 벌어도 이런 분위기가 되는 곳이었으면 좋겠어. 이렇게 아주머니처럼 항상 웃으면서 돈이 많이 벌려도 잘 안 벌려도 웃을 수 있는 그런,
이 건물주 아니야?
그럴 수도 있어.
<laughs> 여기 건물 주고 다 세들어 사는 사람들 아닐까?
정말.